안녕하세요. 제너럴RV 영업기획팀의 권명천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너럴RV 깜짝 이벤트 인산철 배터리를 준비하였습니다. 저희 제너럴RV 육백 암페어 배터리는 GSP 원통형 셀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기존 사용하시던 인산철 배터리를 저희 신형 GSP 원통형 셀 육백 암페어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은데 기존에 사용하시던 배터리를 호환성 문제로 인해서 제약이 많이 있었습니다. 배터리를 업그레이드 하시면서 기존의 배터리를 어떻게 처분하실지 오너스 고객님께서 많이 고민하셨는데요. 저희 제너럴알브이가 오너스 고객님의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저희 제너럴알브이에서 배터리 보상 판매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 이와 더불어 인산철 배터리 옵션 정가 오백만 원에서 이벤트가 삼백오십만 원으로 깜짝 이벤트도 준비를 하였습니다. 삼백오십만 원의 인산철 배터리 육백 암페어 GSP 원통형 셀로 변경이 가능하며 기존 사용하시던 배터리를 반납하시면 더욱더 저렴한 금액으로 인산철 배터리를 업그레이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 보증 프로그램 반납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백사십 암페어와 이백칠십 암페어 배터리 한 개 반납 시 사십만 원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사백팔십 암페어 배터리 한 개 반납 시에는 팔십만 원 할인이 가능합니다. 오백사십 암페어 배터리 반납 시에는 백이십만 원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사용하시는 배터리 반납 조건으로 보상 적용시켜드리면 최종적으로 이백만 원대로 인산철 배터리 육백 암페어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십니다. 깜짝 이벤트 기간은 사월 십오일에서 십구일까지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번 기회에 내 모터홈도 전기부자 오라이온 이공십이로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기부자 오라이온 이공십이로 새로운 심장으로 변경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영업기획팀의 권명천 팀장이었습니다. 배터리 보상 판매 옵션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